오늘은 한국 교회가 맥추 감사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교회도 그렇게 합니다. 맥추 감사 주일, 그러니까 옛날 말이라서 어린아이들은 맥추 감사 주일이 뭐야? 더군다나 농사를 짓지 않으니 더 그럴 수밖에 없죠. 맥추라고 하는 것은 보리 맥자에 이제 결실 추자를 사용해서 보리 추수를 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이와 같은 모습이 과거 이스라엘 땅의 77절의 모습으로 드려진 것이 전통이 되어 오늘날에까지 이루고 있습니다. 지나온 날들 속에 하나님께서는 적절한 햇볕을 주시고 단비를 주시고 그러므로 성장케 하시고, 그런가 하면 또한 적절한 바람을 주셔서 곡식으로 영글어 있게 하셨으니 그 사랑에 감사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혹 이와 같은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나는 농사를 안 짓는데, 나는 보리 농사를 안 짓는데 내가 왜 감사를 드려야 하지? 이렇게 어린 아이들 생각할 수 있고, 또 믿음의 초신자들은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여러분, 이 맥추 감사 주일이 그 시기가 7월 첫 주일입니다. 전반기를 마감하고 후반기를 시작하는 무렵에 있으니 지나온 전반기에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의 생업의 현장에 우리를 세우시고 필요한 건강을 주시고 수입을 주셔서 살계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맥추 감사 주일은 이제 전반기를 감사하는 모습으로, 그런가 하면은 11월 셋째 주 있는 추수감사주일은 한 해의 마지막 날을 한 달 앞두고 드려지는 감사절이기 때문에 또 후반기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감사하는 그와 같은 두 개의 큰 감사절로 우리가 한 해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가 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감사하는 자를 복 주십니다. 이날을 통해 감사하심으로 하나님의 축복자가 다 되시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은 광야로 표현되기도 하지요. 녹록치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예기치 않은 일들이 나타나고 내일을 보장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어느 누구도 행복을 보장받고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예기치 않은 일로 때때로 가슴 떨리는 일이 있고 힘든 가운데서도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신앙의 깊이는 무엇으로 증명이 되는가? 어려운 가운데도 감사하는가.
세상 사람들은 조건적인 감사를 드리지요. 기쁜 일, 감사할 일, 행복한 일 있으면 감사합니다. 너무나 당연하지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달라요. 어려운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심이 흔들리지 않아 주님 앞에 감사하는데요. 이와 같은 자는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에 복된 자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말씀을 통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했기 때문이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다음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것은 어떠한 상황에 따라 조건적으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때때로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감사해요. 왜 감사합니까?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더 큰 축복의 역사로 인도하시는 과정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인데요. 그럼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이 쉽습니까? 어느 한 부흥사 목사님이 미국에서 집회를 인도하러 가는데 버스를 타게 됐어요. 이제 말씀으로 전하게 되니 마음이 참 은혜 충만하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탔는데, 갑자기 버스 정류장에 다른 사람들이 타기 시작했는데 아주 체구가 아주 크시고 몸집이 크신 이 흑인 엄마와 5명의 이 흑인 자녀들이겠죠. 쭉 같이 타면서 앉게 됐는데 그만 이 구석에 이렇게 끼게 되었어요. 이분이 맨 뒤에. 그래서 더군다나 옆에는 이렇게 풍채가 좋으신 분이 딱 버티고 앉아 있으니까 아주 태연스럽게 앉아 있는데 몸을 용신할 수 없을 정도로 숨쉬기가 힘들 정도로 이렇게 꽉 눌려 있게 되었으니, 제가 지금 말씀으로 전하러 가야 되는데 기분 감정 조절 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이럴 때는 어떻게 감사해야 되겠습니까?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데 고민거리가 됐어요. 한참이나 생각을 하다가 감사할 게 생겼다. 그래서 제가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렸는데 그 내용이 뭐냐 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옆에 있는 여자가 내 아내가 아닌 것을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를 드렸다고 했어요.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가 정말 감사하기로 마음을 먹는다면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감사의 조건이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의 내용은 이스라엘의 2대 왕 다윗 왕의 감사의 기도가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저가 어떠한 모습으로 감사하는가? 저는 이스라엘 예나 지금이나 존경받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아니겠습니까? 이 감사의 내용을 묵상하노라면 제가 참 부끄러워집니다. 왜냐하면 그는 어떤 조건에 따라서 감사한 그와 같은 모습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근본적으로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늘 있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그리고 모든 좋은 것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심지어는 권세를 주시고 생사화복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됐다고 하는 그 자체가 감사의 기본 바탕이, 이 파운데이션이 되는 것이었어요. 우리가 함께 그 모습을 살펴보며 또 우리도 그와 같은 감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데요. 감사의 첫째 모습은 우리 한음성으로 하겠습니다. 천지에 있는 모든 좋은 것이, 천지에 있는 모든 좋은 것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우리가 감사합니다. 천지 만물도 그리고 권세도 다 주님의 소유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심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11절 말씀, 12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1절, 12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여 싸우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여 싸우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여러분이 다윗이 이처럼 감사 기도를 드릴 때에 그는 고난의 날들이 다 지나고 그리고 이제 왕의 자리에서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오기까지 그의 인생은 그렇게 녹록지 아니했습니다. 그야말로 파란만장한 삶을 보냈어요. 저가 어릴 적에 사무엘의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를 그 마음을 다스리시고 훈련시키셔서 가던 중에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사울 왕의 시기를 받아요. 질투를 받아요. 생명의 위협을 느껴요. 그래서 심지어는 그 나라에 있을 곳이 없으니 이웃 나라인 블레셋 적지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가서 미친 시늉을 하며 생존하려고 몸부림쳤어요. 그와 같은 날들이 자그마치 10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고 나서 여러 치러야 할 전쟁을 치르고 그 자리에 이르게 되었는데 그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며 그 모든 선한 것을 주님께서는 나에게 주셨나이다. 이 권세도 내가 이 왕의 자리에 서서 이제 백성들을 다스릴 정사의 권세자가 된 것도 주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감사의 고백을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의 마음은 그렇지 못해요. 여러분, 흔히들 많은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잘 되면 내 탓이고 못 되면 조상 탓이고. 예. 그래서 어찌하든지 자기가 한 일에 대하여 좀 우쭐한 마음을 가지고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와 같은 모습이 사실 인지상정의 모습이 아닌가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다윗은 그러지 않았어요. 골리앗을 때려 눕힐 때 그 물맷돌이 자신의 능력 또는 실력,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으니, 역경의 날 거쳐오는 과정에서도 주님께서 사울의 눈에서 피하게 하시고 사울을 죽일 그와 같은 찬스도 있었으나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고 모든 인생에 지나온 날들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은 날이 한 날도 없습니다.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리는 이와 같은 자세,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그 모습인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만세전에 택하시고 어미복중에 짓기 전에 우리를 먼저 하셨고, 그리고 주님의 때에 우리를 부르셔서 구원자로 만드시고 천국 백성으로 삼으시고 생업을 허락하시고 은사를 주시고 교회의 직분자, 천사도 흠말 만한 직분을 주셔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게 하셨으니, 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사실을 믿음으로라도 깨닫는 자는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니. 이와 같은 모습이 바로 다윗이 무조건적인, 조건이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사색하고 생각하고 지나온 날들을 돌이켜보니 감사하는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다윗의 감사의 모습은 같이 한 음성으로 하겠습니다. 즐겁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즐겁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라고 그랬어요. 이와 같은 마음, 감사할 수 있는 마음, 이와 같은 모습이 어떤 때는 즐겁게 감사할 수 있는데요, 어떤 때는 즐겁지 않으면서도 감사한다. 바로 다윗의 모습이 그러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모습, 둘째 감사의 조건은 주께 즐거이 감사할 수 있는 그 힘을 주셔서 또한 감사합니다 그랬는데요. 우리 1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릴 뿐이니이다. 아멘.
이처럼 즐겁게 감사할 수 있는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처럼 즐겁게, 그러면 과거에는 이처럼 즐겁게 감사하지 못하는 순간도 있었다고 하는 것을 암묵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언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셔서 어린 목동의 시절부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여러분 이스라엘 가시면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지난번 성지순례는 못 가봤어요. 깊은 계곡이 있어요. 저 아래 물이 흘러가요. 그런데 물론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죠. 낮에도 어두컴컴하니 양들을 데리고 그 물을 먹이러 들어가야 되는데 야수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양을 취해가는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서 사자의 이빨과 곰의 발톱, 양을 건지게 생명을 무릅쓰고 저들과 대결을 할 때 하나님이 그를 건져주셨어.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시니 그와 같은 삶으로 살았습니다. 주님께서 그를 도우시니 주의 사랑하심이 그 마음에 철철 넘치게 되었는데요. 그러나 그의 광야의 인생은 그러지 못했던 것입니다. 왜 이와 같은 어려움을 나에게 주시나요? 그 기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저가 알고 있지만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감사하는 그 힘이 아니라 그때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앞에 감사를 드렸으니 참으로 미약한, 미미한 그런 감사로 주님 앞에 드렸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은 즐겁지 않은 마음으로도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까? 이와 같은 감사는 억지로라도 하라고 하는 그와 같은 감사라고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 믿음이 좋은 사람은 그와 같은 가운데서도 주님께서는 반드시 좋은 선한 일로 회복시키실 거야라는 믿음으로 하지만 믿음이 연약한 자는 감사하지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억지로라도, 억지로라도. 왜? 주님께서는 그 마음을 기뻐 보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말 있지 않아요? 감사의 조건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를 하니 감사의 조건이 생긴다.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감사할 조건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를 하니 감사의 조건이 생긴다. 아멘. 다윗이 그러했어요. 여러분, 이 다윗 저가 시편을 기록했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병중에 또 병상에 있을 때 시편을 읽으면 굉장히 은혜가 되지요. 왜 그렇습니까? 다윗의 눈물 섞인 슬픔의 노래들이 그곳에 담겨져 있어요. 시편 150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중에 73편이 73개의 노래가 다윗에 의해서 불리워졌고 기록이 되어 오늘날 우리에게 위로의 메시지가 됩니다. 항상 햇볕이 찬란하고 미풍이 불고 그리고 장밋빛 대로에 있을 때만 저가 하나님을 찬송으로 영광을 올리고 감사를 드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시편의 그 시 노래를 읽다 보면 정말 눈물 없이 저가 주님 앞에 드린 그와 같은 노래가 아니라 정말 눈물과 더불어 토설적인 주님 앞에 통곡하며 드렸던 노래들이 있어요. 여러분은 눈물을 흘리시면서 찬송을 불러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눈물을 흘리시면서 찬송을 부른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이 너무 힘들어 지쳐요. 그럼에도 찬송을 불러요. 왜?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아니 계시기 때문에. 그래도 이 일을 해결하실 분은 하나님이라는 확신과 믿음이 있기 때문에 때로 눈물을 흘리면서도 주님 앞에 찬송을 부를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와 같은 이해가 시편 가운데 다윗의 모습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러합니다. 주여 나를 죽이시나이까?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나이다. 언제까지 나를 이렇게 고통 중에 거하게 하실 것입니까? 너무 괴롭습니다. 이런 내용이 거기에 담겨져 있어요. 그 예를 들어서 시편 13편의 내용이 이러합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숨기셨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그렇게 하십니까? 저가 눈물을 흘리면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그렇게 노래를 부르며 찬송을 하는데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다윗의 믿음이 부러운 것은 그렇게 하소연할 수 있습니다. 눈물로 주님 앞에 소위 컴플레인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의 사업이 기울어 부도가 나기 직전에, 그런가 하면은 자녀들은 믿음으로 돌아서지 않고 속썩이고 세상으로 너무 멀리 가고, 그런가 하면은 또 엄마는 아내는 예기치 않은 질병으로 인하여 병상에 눕게 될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감사가 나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윗을 닮았다면 눈물로 찬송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눈물로 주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다윗으로부터 배우는 것인데요. 여러분, 이와 같은 토설적인 하소연을 주님 앞에 한 이 다윗의 모든 시편의 마지막 부분이 어떻게 맺혀지는가? 그렇게 하소연으로 그치지 않아요. 그 마지막 모습은 결코 소망을 버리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나를 세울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와 같은 긍정적인 모습으로 결론을 맺는데, 이것이 시편 13편에도 똑같습니다. 13장 5절 6절 시편에 보면 이렇게 결론을 맺어요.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니이다. 이처럼 마지막 결론을 그렇게 맺어요. 내가 주를 찬송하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오니, 그런 뜻 아니겠어요? 주의 은덕을, 나에게 베푸실 그 은덕을 내가 감사하나이다. 여러분, 여전히 소망을 버리지 않아요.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찬송을 불러요. 어떻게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까? 그가 고백한 말씀 속에 해답이 있잖아요. 마지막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니이다. 이게 시제가 불분명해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니이다. 과거에 했다는 거예요? 지금 했다는 거예요? 미래에 했다는 거예요? 영어 성경을 보니까 For he has been good to me 이렇게 썼어요. For he has been good to me. 문법적으로 정확히 보면은 현재 완료형이 되어집니다. 어느 한순간부터 과거의 어느 시점에 주님께서 나에게 선을 베푸신 그때를 내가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한 번이 아니고 한 번, 두 번, 세 번 나의 과거에 주님의 그 사랑의 손길이 오늘 나를 잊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모습은 앞으로도 계속되어질 것인데, 지금은 비록 어려운 처지에 있으나 그러나 과거의 그날을 보니, 은덕을 베푸신 것을 보니 앞날도 주님께서 나를 붙잡으실 줄로 확신하니 내가 주님께 감사합니다. 이와 같은 찬송으로 하나님께 올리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그래야 되는데요. 어려움에 처하면 많은 사람들이 낙심해요, 좌절해요. 그럴 때 우리에게 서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을 하죠. 이 고난은 행복의 가면이다. 고난은 겉으로 볼 때는 고난 그 자체이나 그러나 행복이 다가오기 위한 하나의 가면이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에게 시험을 주실 때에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케 하시느니라. 천국 같은 모습으로 다시금 세우시기 위해서 그와 같은 과정으로 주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내가 지금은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힘을 주시니 방황하고 유리하고 어려웠던 그때를 벗어났어. 그러면 그처럼 즐거움으로 감사하지 못한 어려울 때도 감사하는 그 모습, 억지로라도 감사하는 그 모습, 그러나 그 모습은 성경적인 것이에요. 어느 한 교회 개척을 하시는 목사님 그리고 사모님이 계신데, 개척이 어느 정도 이루었을 때에 이 사모님이 병원에 가서 건강이 좀 시원찮아서 조사를 받아보니 암세포가 발견이 됐어요. 암병이 진행되고 있음을. 그러니 다리에 힘이 빠지고 걷기가 어려웠는데요. 이와 같은 모습이 되니 그 마음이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그의 고백이 뭐였는가 하면, 하나님 어쩌자고 이러십니까? 제가 지금까지 주님을 얼마나 사랑했는데 개척교회를 하면서 재정적인 압박에 그러나 굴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속을 썩였지만 그러나 나는 그것을 품으려고 애를 썼고, 그저 남편 믿고 바라고 하는 대로 순종하며 어찌하든지 격려하고 일으켜 세우려고 그렇게 고생을 많이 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 마음이 완전히 닫혀버렸어요. 그래서 미움도 입에 대지 아니하고 원망이 그 마음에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내가 그렇게 힘들어할 때 나에게 관심, 내 마음을 이해해 주지 않았던 나의 남편 목사님, bitterness라고 하는 이 쓴 뿌리가 그의 마음을 온전히 차지했어요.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와 같은 아픔 속에 여러 날이 지나고 그러는 가운데 또 남편 목사님은 얼마나 또 죄책감을 갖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니 너무 힘든 거죠. 어디에 가서 하소연할 데 없으니 찾아간 곳이 자신의 그 신학교의 은사, 아주 존경하는 은사님이 생각이 나서 은사님을 찾아갔어요. 대학장으로 계신 분인데 감리교 신학대학 학장님인데, 가보니 이 선생님이 보니, 교수님이 보니 얼굴이 너무 어두워요. 그러니 왜 그래? 무슨 일이 있어? 이렇게 얼굴이 어두워. 얘기해봐. 그러니 이 목사님이 그와 같은 내용으로 다 얘기를 했어요. 그때 이 은사님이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노트를 하나 사가지고 사모님한테 찾아가서 미안하다고 그러고, 그래도 감사할 것이 있을 것 같은데 감사의 조건을 적어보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 말을 듣고 다시 병원으로 가는 길에 그 노트를 가지고 이제 아내에게 찾아가서 그와 같은 내용으로 전하니 아내가 이 지경에 이 처지에 내가 무슨 감사할 게 있냐고 그렇게 오히려 핀잔을 주었다 그랬어요. 그러니 목사님이 힘들잖아요. 그 자리를 떠나게 되었는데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 사모님 생각을 해보니, 그래, 나에게도 감사할 것이 있지. 그러면서 한 가지 두 가지를 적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감사의 조건을 적어가는 중에 그 사람의 모습들이 떠오르잖아요. 내가 어려웠을 때 기도해주고 함께 해주고 격려해주고, 내가 세상을 떠나는 한이 있더라도 그분들에게는 내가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가야지. 이런 마음이 그 마음에 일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저가 이제 병원에서 나와서 그 사람들을 일일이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방문하고 고마웠다고 감사하다고 그러면서 하루 이틀 3일 4일 그렇게 세월이 지나가는 가운데 이상하게도 통증이 하감되기 시작하고 그리고 다리에 힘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다, 이상하다, 감사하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병원에 가보게 되겠는데 다시금 진찰하게 놀랍게도 암세포가 다 사라져버리게 되었다는 거짓말 같은 사실, 그 실제적으로 나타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은 능력이 있습니다. 속사람이 새로워집니다. 속사람이 변화되니 속사람이 새로워지니 성령이 그 안에 역동적으로 역사하니 겉사람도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의 놀라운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물을 흘리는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드릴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것이 쉽잖아요. 그러나 이미 이 단계에 들어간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범사에 감사라고 하는 그와 같은 말씀으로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보고 있는 감사 찬송 가사 그대로 아니겠습니까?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 인해 감사, 주 내 곁에 계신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그러나 봄철에만 감사하는 게 아니잖아요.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2절은 이러합니다. 길가에 장미꽃 감사, 그러나 장미꽃 가시 감사, 복되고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요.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믿음으로 설 수 있어야 되는데요. 성숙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요, 감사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요, 행복한 사람은 주님의 능력으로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존 밀러라고 하는 분이 이런 명언을 남겼는데요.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가는 그의 감사의 깊이에 달려있다. 맥추 감사절을 보내시면서 감사하는 모습으로 다시금 영성이 회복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살아가시는 축복의 전진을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